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이게 큐를 해줘야지.
안녕하세요. 어, 울산대학교 병원 분회장 김재선입니다. 어, 공공운수노조는 지난 삼월 십육일 중앙집행위원회를 통해 어, 일 차 지방선거 후보를 확정했습니다. 울산의 경우 어, 이장우 조합원이 지방선거 공공운수노조 후보로 확정되었습니다. 그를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아, 예. 맨날 투쟁 조끼만 입고 머리띠 두르는 모습만 봤는데 이렇게 쫙 빼 입으신 모습 보니까 적응이 안 됩니다. 어, 후보님은 어떻습니까?
저는 제가 이렇게 멋있는 사람인 줄 몰랐습니다. 이번에 이게 양복을 집사람이 하나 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예, 뭐 좀 달라 보이지만 그래도 아주 즐겁습니다.
어, 후보로 출마하셨는데요. 아직 모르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공공운수노조 지금 현재로 울산 본부장을 맡고 있습니다. 이천일 년부터 울산대학교 병원의 노조 지부장을 시작으로 노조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월 초에 에스엔에스에서 출마의 변 글을 봤습니다. 아, 댓글 중에 시의원이 당선돼도 시청 앞에서 시의원 신분으로 음. 단식 투쟁하실 분이라는 댓글이 있던데요. 아, 만약에 시의원에 당선이 된다면 시의회 앞에서 단식 투쟁하실 겁니까?
글쎄요, 단식 투쟁, 아, 저는 좀 이 단식을 제가 한번 해보니까
아, 예, 힘이 많이 빠집니다. 어지럽고 그래서 눈이 풀렸는데요.
음. 이 몸이 축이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단식 투쟁은 가급적이면 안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결국 시의원이 된다 하더라도 우리 노동자들 문제를 얘기할 수밖에 없고, 어, 그것이 제대로 관철되지 않거나 한다면, 어, 또 결국 투쟁할 수밖에 없지 않겠나라는 각오 정도는 하고 있습니다. 우리 노동자들한테 필요한 그런 일들을 뭐 망설이지 않고 저는 뭐 계속해 나갈 예정입니다.
아, 선거가 쉬운 일은 아닐 텐데요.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보겠습니다. 도대체 왜 출마를 하신 겁니까?
예, 그런 질문을 제가 많이 받는데, 저는 이게 노동조합 하면서 공공운수노조 본부장을 하다 보니까 대부분이 이게 제도였습니다. 노동자들의 요구가, 요구를 따라가다 보니까 결국은 제도 변화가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예를 들면 우리 뭐 의료인력 문제도 그렇고, 우리 지금 울대 의대 환원 문제도 그렇고, 또 공공부문에 이제 지난번에 사왔던 그 경동도시가스 검침원 점검원들 문제도 그렇고, 또 지금 신도여객처럼 버스 노동자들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제도 개혁을 어떻게 좀 할 건가라는 고민 속에서 결국은 정치를 고민할 수밖에 없었고, 이번 기회에 한번 출마해서 어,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좀 깊이 예, 얘기하고 싶어서 출마를 했습니다.
네, 어, 그럼 이번 공약을 한번 들어볼까요? 어, 당선이 돼서 무엇을 하고 싶으십니까?
일단 제가 공약으로 내걸고 있는 것은 이제 동구 지역에서 시의원으로 출마하기 때문에 에, 울산시 전역에 대한 공약도 있지만 동구 지역의 공약을 우선적으로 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동구 지역의 우리 유해 물질이 전국 일 등입니다. 아주 심각한데요. 발암 물질도 많고 그렇습니다. 그 우리 동구 주민들의 건강에 아주 심각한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 문제에 대해서 좀 적극적으로 얘기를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또 동구 주민들 건강을 위해서는 그 울대 의대, 지금 아산병원에 가 있는 울대 의대 편법적으로 운영되고 있죠. 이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적극적으로 제기해서 반드시 이 환원될 수 있도록 그런 노력을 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지금 신도여객 투쟁처럼 어, 대중교통 관련해서도 어, 좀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노동자들한테 피해가 돌아올 수밖에 없는, 그래서 제대로 관리되지 않고 있는 대중교통, 버스 회사들 문제도 좀 짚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노동자들의 만연해 있는 저임금 상태 문제들, 안전 문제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고민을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우리 이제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습니다. 그 병원의 의료 인력 관련해서 지방자치단체가 지원할 수 있도록 하는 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울산시는 그 법이 있음에도 전혀 지원이 없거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짚어서 좀 지원할 수 있는 제도들을 울산시에서도 좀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지금 생각하고 있는 아주 기본 공약이고, 그 외에 이제 또 뭐 상세한 공약들이 있죠. 그건 앞으로 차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당선돼서 꼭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조합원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예, 아마도 이게 노동조합 하다가 정치한다 이렇게 하니까 좀 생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조금은 생각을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이 정치하는 사람들이 노동자들과 관련 없는 사람들, 노동자의 삶을 살아보지 않은 사람들이 많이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노동자들에게 일어나는 여러 가지 불합리한 문제들에 대해서 제도화시키는 것에는 매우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노동자가 직접 정치하는 것 당연한 일입니다. 그래서 힘있게 좀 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노동자가 정치하면 아, 이렇게 달라질 수 있구나 라는 것을 한번 함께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 마음적으로나 몸적으로나 이렇게 많이 지원을 해 주시겠지만 그래도 제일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는 것은 후원입니다. 그래서 <laughs> 송구스럽지만 지금 노동조합에서 진행하는 후원에 많이 가입해 주시고 또 후원도 많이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선거 반드시 승리하는 그런 계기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주춧돌이 되지만 앞으로 어, 많은 사람들이 노동정치에 함께 나섰으면 좋겠습니다. 어, 반드시 열심히 해서 어, 당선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후보님, 우리 당선을 위해 힘차게 화이팅 한번 하시죠. 이장우 화이팅!
화이팅!